그리고 또 기적은 이어집니다. 이번에는 남편분이 기적을 겪게 됩니다. 남편은 당뇨 합병증으로 고생해오다 지난 12월 5일 갑자기 쓰러졌는데 온몸을 떨면서 말을 못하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검사 결과 뇌경색 판정을 받았습니다. 남편이 오른쪽 팔다리를 움직이지 못하고 말도 못하게 되자 의사들은 수술을 해서 막힌 혈관을 뚫어야 한다 이야기하면서 혹시 모르니까 장례 준비를 위해서 자식들에게 알리라고까지 이야기하였습니다. 저는 남편이 중풍으로 반신불수가 될까봐, 잘못될까봐 미친 듯이 상제님께 살려달라고 기도하면서 쉬지 않고 태을주를 읽었습니다. 이분은 아직 입도도 안 하신 분이에요. 그런데 책과 TV를 통해서 알게 된 진리에 바로 그 구원의 구세주이신 바로 대우주 통치자 아버지 상제님께 이렇게 매달렸습니다. 그리고 쉬지 않고 조화주 태을주를 읽었습니다. 그런데 기적적으로 다음날 남편은 정신을 차리며 말도 할 수 있게 되고 팔다리도 움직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도 저는 태을주를 계속 읽었습니다. 뇌경색으로 입원한 지 겨우 8일 만에 남편은 퇴원을 하였습니다. 집에서 약만 챙겨 먹어도 될 정도로 건강이 회복되었습니다. 지금은 정상적인 식사를 하면서 매일 걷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일을 겪으면서 증산도의 기도와 주문은 병의 치료를 빠르게 하고 좋은 방향으로 이끄는 그 힘이 아주 강력하구나 하는 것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